9월 5일 광호상사와의 임가공 용역 계약에 의해서 제작 의뢰한 제품을 납품받습니다. 내가 제품을 제작해달라고 의뢰를 했나 봅니다. 임가공비에 대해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습니다. 매입세 공제되겠죠? 51번 품목은 임가공비 수량 단가 없고 금액은 500에 50 거래처 걸고 전자 찍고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합니다. 자, 이 거래가 임가공 거래가 즉 외주 제작했다는 얘기인데 상거래라고 판단이 되면 외상 매입금일 것이고 상거래가 아니면 미지급금일 것이고 그건 회사마다 다를 수 있는 거니까 항상 제작을 할 때마다 계속 물건 만들 때마다 하는 곳이라면 임가공을 해야 되는 곳이라면 계속적인 거래를 하는 곳이니까 상거래겠죠. 근데 어쩌다가 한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답은 첫 번째 답은 미지급금으로 하고 두 번째 답은 외상 매입금도 답으로 하겠다 하네요. 그래서 우리는 미지급금을 우선적인 답으로 할게요. 그리고 원재료 사온 게 아니죠. 임가공 시켰어요. 이런 거 보고 외주 가공비라고 합니다. 외주 줬다는 얘기죠. 가공해달라고. 상거래가 아니면 미지급금, 상거래이면 외상 매입금일 텐데 둘 답을 답으로 한다. 6일 본사 직원의 작업복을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 받았어요. 부가세 별도로 해요. 매입세 공제되겠죠. 작업복. 수량 단가 있네요. 수량 100벌에 단가 3만원짜리. 거래처 여섯 번째 전자 찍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줍니다. 혼합 차변에 이 비용을 뭐라고 할 거냐. 특별한 말이 없으면 복리후생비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전체 금액 330 중에 30벌, 즉 100벌 중에 30벌은 관리직이니까 800번대의 복리후생비를 쓰라는 얘기고 생산직은 70%, 70벌은 500번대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둘로 쪼개줘야 되겠죠. 800번대의 복리후생비가 300 중에서 30벌이에요. 아니, 300만원 중에서 즉 30%죠. 3, 3은 9, 90만원. 330을 가지고 3대 7로 나누는 게 아니에요. 300에 대해서. 다음에 500번대에 3, 7에 21 이렇게 묶어서 돈은 당좌수표니까 당좌 예금에 감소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7일 생산직 근무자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통조림을 사왔고 전자세금계산서 받았고 부가세 별도 있다고 하고 매입세 공제되겠죠. 통조림 전자세금계산서 2000에 200 거래처 7번째 전자 찍고 결제수단이 복잡하네요. 생산직 근무자에게 준다고 그랬죠. 500번대에 복리후생비 돈 줄게요. 대금은 처칠상사의 외상 매출금 1360만원과 상계합니다. 내가 쟤한테 외상으로 팔아놓은 게 있나봐요. 외상 매출금을 1360만원을 없애겠다. 잔액은 3개월 만기 약속어음으로 지급하겠다. 이 거래가 상거래가 아니죠. 직원에게 주는 선물 사는 게 이 회사의 직업은 아니, 본직은 아니니까 미지급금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대변에 840만원. 8일 제조부문의 공장 건물 임대인 용팔상사로부터 임차료 2310원을 부가세가 포함됐네요. 요금액과 공장의 전기요금 부가세 포함된 금액에 대한 전자세금 계산서 한 장을 받았습니다. 자, 내용 요 라인 하나는 세금 계산서 한 장씩이에요. 한 장이니까 한 줄에 입력해야 되는데 매입세액이 공제가 되겠죠. 그런데 품목이 임차료도 하나 있고 전기요금도 하나 있으니까 요 위에 복수거래를 눌러야 되겠네요. 하나는 임차료, 금액은 231만원이 부가세 포함된 금액이에요. 그러면 계산기 써서 잘 보면 눈에 보이는데 310 000 곱하기 110분의 100 이렇게 하면 210만원, 21만원, 그러니까 2, 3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210만원이라고 이렇게 쳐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요금 금액이 33만원이니까 이건 눈에 보이죠. 그리고 ESC 키 누르고 빠져나가요. 그 다음에 거래처 걸고 용팔 전자 찍고 혼합. 자, 비용도 공장의 임차료 하나 만들어줘야겠죠. 500번대의 임차료. 자, 이 240만원 중에서 임차료가 240이 아니지. 임차료가 여기가 지금 여기가 210이고 여기가 30이죠. 그래서 240인 거지. 여기 210, 2100 플러스. 그 다음에 전기요금은 전력비라고 합니다. 30. 부가세는 여기 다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230, 33 이렇게 치는 거 아니에요. 여기 30, 여기 210. 합쳐서 당좌수표 발행, 당좌 예금의 감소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9일자 본사 영업부에서 사용하던 4인승 소형 승용차, 자동차 나오면 조심하셔야 돼요. 배기량이 1000cc 이하죠. 이 차는 매입세액이 공제가 되는 차입니다. 이 차가 고장났습니다. 수리합니다. 수리비가 부가세 별도하고 세금계산 받았어요. 그럼 매입세 공제됩니다. 수리비 금액이 20만원에 부가세 별도네요. 거래처 9번째 회사 걸고 전자 찍고 혼합 차변을 친절하게 차량 유지비라고 쓰라고 돼 있죠. 이런 말이 없어도 차를 고칠 때는 수선비보다는 차량 유지비를 먼저 쓰는 겁니다. 본사의 차니까 800번대의 차량 유지비를 쓰시고 대변은 현금 지급했다니까 현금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 그냥 여기를 출금전표 하셔도 되겠고 둘 다 이런 차이가 없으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11. 공장용 화물차의 고장으로 수리합니다. 화물차는 매입세 공제되는 차죠. 수리비 부가세 별도 세금계산서 51번 금액은 60만원의 부가세 별도 10번째 회사 전자 찍고 혼합 누르시고 공장 화물차를 수리했으니까 500번대에 차량 유지비 쓰시고 대변에 대금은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미지급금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11일자 사무실용 찻잔 한 세트를 4만원에 삽니다. 부가세 별도라고 했고 세금계산서 받았어요. 매입세 공제되겠죠? 찻잔 44만원에 부가세 별도. 첫 번째 회사 전자 찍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했습니다. 1번 이런 거는 비용으로 처리하래요. 사무실 찻잔 소모품비 또는 직원들이 커피 먹은 거 아니냐, 복리후생비라고 이렇게 우긴 사람이 많았나 봐요. 소모품비가 첫 번째 답, 복리후생비도 답을 인정하겠다. 여러분은 소모품비라고 하시면 돼요. 12일 신제품에 대한 거리 홍보 시 증정할 목적으로 다음과 같이 기념품을 사오고 전자세금 계산을 받았습니다. 광고 선전용 목적이니까 매입세 공제되겠죠. 명함 지갑 수량 100개 단가 만원 거래처 두 번째 회사 전자 찍고 결제는 현금으로 했대요. 1번 차변의 비용의 이름은 광고 선전비라고 하시면 되겠네요.